안녕하세요. 샘물정보통신입니다. 이 기기의 제품명은 스마트비쥬폰 올인원입니다. 화면 사이즈는 십팔 점 오 인치입니다. 농인들 중 노인이나 눈이 나빠 영상 전화할 때 잘 안 보여 답답한 분들을 위해 커다란 화면에서 시원하게 영상 전화가 가능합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진흥원이 운영하는 일공칠 수어 통역과 연결하여 사용 가능합니다. 십팔 점 오 인치 대화면이어서 화면을 보기에 크고 시원하여 노화가 오신 분들이나 눈이 안 좋으신 분, 작은 화면이 답답한 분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그림 그리기 기능이 있고 구글, 엑셀, 피피티, 워드 등 사용 가능합니다. 앞으로 문서 기능 사용하고 싶을 때 쓰시면 됩니다. 안드로이드 버전 육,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. 무선 호출기 비주콜과 연동되어 사용도 가능합니다. 올인원에 영상 전화가 오면 깜빡이는 비주콜을 통해 바로 알고 받을 수 있습니다. 제품 가격은 구십오만 원이고 정부 지원 팔십 퍼센트로 일반 장애인 대상자는 십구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기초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은 구만 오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